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중국에 와서 지금 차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온 지가 벌써 한 며칠 됐는데 뭐 공장 가서 이것저것 점검하고 또 인테리어 그 디자인, 인테리어 담당 불러서 이틀 동안 인테리어를 이렇게 점검하고 일은 뭐 순조롭게 지금 잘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잠깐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좀 좋은 차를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이 우리가 여기서는 제일 지금 한가한 시간이고, 그래서 길게는 할 수 없고 잠깐 이미 그 밴드에 제가 소개를 해 드렸듯이 원래 우리 출시한 백차인데 이 백차는 우리 예년과 같이 다르게 조금 뭐라고 할까요? 원료 자체부터 아주 고급을 썼습니다. 원래 것은 우리는 원래 이제 그 신축 공장 마무리를 하면서 내년에 정식으로 오픈을 할 것 같은데 그 기준에 맞춰서 앞으로 모든 원료를 조금씩 조금씩 타업체와 다르게 원료 자체를 굉장히 업그레이드해서 좀 고급스럽게 하려는 게 저희 전략입니다, 지금. 그래서 차는 우선 겉보기에는 사실 모든 게 똑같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일단 맛이 보면 압니다. 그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몇 년 보관을 해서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은 그때는 그 진가를 더더욱이 좀 알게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이 백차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원래 만든 이 백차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 불황산의 그 유명한 빤펀 원료로 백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급스럽겠죠. 물론 당연히 이제 가격도 좀 합니다, 원료가. 하지만 저희들이 최대한 어떤 리스크를 줄이고 일반적인 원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깥에서 일반적으로 대할 수 있는 원료로 만든 가격보다도 어쩌면 더 저렴하고 품질은 거의 3배, 4배 월등히 좋은 그런 차를 저희들이 이번에 처음 이렇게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래는 여러 가지로 물론 다 힘들겠지만 이게 뭐 100만 원, 200만 원, 뭐 수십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단돈 8만 원 이거 한 편 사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몇 달 동안 혼자 잘 즐길 수 있고 또한 주변의 지인들 그리고 같은 도반들 함께 몇 달 동안 즐길 수 있는 충분한 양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와서 한 일주일 동안 이 차를 매일 먹어봐요. 먹어보는데 제가 먹어봐도 우리 차지만 정말 좀 저석한 얘기지만 기가 차다. 역시 향과 맛이 굉장히 깊고 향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굉장히 농하게 우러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한 잔씩 합니다. 제가 혼자 하는데, 물론 조금 이따 이제 우리 직원들이 나오면은 또 걔들이 일을 해야 되니까 제가 빨리 또 자리를 비켜줘야 돼서 오늘은 제가 조금 빨리 나와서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지금 이것이 우리가 정식으로 판매가 되면 아마 85,000원에서 86,000원 사이에 판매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데 지금 중국에도 아직 나오지 않았죠. 당연히 지금 딱 그 출시하자마자 포장 딱 돼서 나오자마자 저희 한국에 먼저 선을 보이고 우리 한국 회원님들한테 먼저 이것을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마 오늘 내일쯤 아마 한국으로 보낼 건데 양은 많이 보내지는 않을 겁니다. 왜 알다시피 지금 한국이 뭐 경제 사정도 안 좋고 하니 기존 차를 하시는 분들도 차를 많이 줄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기존의 차를 열심히 이제 아주 차생활을 즐겁게 깊이 하시는 분들은 뭐 변화 없이 잘 하시고, 그래서 우리 그런 경제 사정이나 여러 가지 지금 어려움에 비춰서 이 가격도 그렇게 높게 책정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품질에 비해서 소위 우리가 말하는 가성비 높은 그런 가격을 책정했으니 한번 꼭 이번 기회에 좋은 차를 여러분들이 한번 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어쨌든 제가 이것을 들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은 실제로 너무 좋아요, 차가. 맛과 향이. 그래서 꼭 뭐 돈 8만 원이 굉장히 뭐 어떤 값어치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커피 몇 잔 값 가지고 이것을 뭐 구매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것은 전국에 있는 우리 한국에 있는 그 차를 판매하는 그 지원이나 그 우리 취급센터에서도 아마 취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단 저희가 밴드에 올리는 것은 저희 그 본사 회원들 위주로 저희들이 그 특가에 지금 하고 있으니까 요것은 아마 다음 주 화요일까지 종료를 할 겁니다. 하고 그 이후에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85,000원이나 하여튼 8만 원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가격 책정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물류비가 얼마나 들지를 모르니까 일단은 이제 보내봐야 하니까, 그죠? 그럴 때 계산을 해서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아마 저희들이 세일이나 이렇게 하는 것이 그 기간이 딱 지나면은 뭐 아무리 그 오래된 단골이라도 이제는 단 1원도 깎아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말씀도 제가 드리려다가 잊어버리고 끝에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죠. 자꾸 말이 제가 헛나오는데, 지금 중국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요번에 와서 알았는데, 중국도 상당히 지금 불경기입니다. 불경기인데, 지금 저희들 제품을 취급하는 곳이 어제부로, 어제도 계약을 제가 직접 하는 데서 옆에서 보고 같이 이제 식사도 하고 했는데, 저기 어디죠? 시안에서 오신 분이, 예, 6분이 왔어요. 한꺼번에 와서 했는데, 어제부로 거의 한 200개가 넘었어요. 물론 우리 직영 판매점은 아직까지 뭐 한 90여 개 되고, 이제 전국에 취급하는, 우리 간판을 달고 취급하는 곳이 저희 랑운치차 취급하는 곳이 200여 개가 넘었습니다. 넘었고, 여러분들이 중국에서 제가 비즈니스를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전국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한국에서 얘기한 차 박람회를 다니는 팀이 6팀이 있어요. 각각. 아마 우리 한국에서는 좀 상상을 못 할 거예요. 팀이 그 전문 팀이 있어요. 박람회마다 다니면서 우리 차를 알리는 팀이, 그 팀이 6개나 된다는 거. 그네들은 매일 전국을 다닙니다. 그 스케줄에 맞춰서. 그래서 거기서 우리 차를 알리고 또 우리 차를 알고 저희와 이제 특약점이나 지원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렇게 돼서 저희로서는 뭐 큰 이익은 아직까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굉장히 지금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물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이 백차, 빤픈 원료로 만든, 빤픈 고수차 원료로 만든 백차를 소개해드리니 여러분들 각 지원이나 특약점 아니면 대구의 박물관으로 연락을 하셔서 꼭 몇 편은 사셔서 좀 보관도 하시고 한번 드셔보시면 후회가 없을 것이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